피해볼게요.
그, 괜찮으세요?
아, 아빠.
어, 다친 데는 없어요?
아, 쓸렸어요. 봐봐요. 쓸렸어요, 지금. 어.
아, 아, 그러니까 좀 조심 좀 하지.
아. 아, 이제 영상 좀 꺼주세요.
아, 저, 저, 여기요.
아.
아, 아파 죽겠다니까.
영상 잠, 잠시 멈춰주세요.
알겠어, 잠시, 잠시만 멈춰줄게요.
어. 어.
아,
어. 말라고.
죄송해요. 한 번만 봐주세요. 다시 안 할게요.
아, 똑바로 하라고.
진짜, 진짜 마.
아, 장난치지 말고. 아니, 내가 여기서 그냥 영상 찍는다고 하면 그냥 여기서 그냥 확 뭉치지 말고 그냥 살짝 할 것이지 굳이 일부러 맞추냐고.
아, 나 오빠 너무 심했다. 그만해, 오빠. 이제 그만해.
어, 영상 꺼요. 아.
아, 아, 잠, 잠시만 멈출게요.